학교 가나 봐요. 자, 몇 세 반이에요?
칠 세 반.
몇 세 반?
칠 세 반.
육 세는 없나요?
네, 있어요.
몇 살, 몇 살이에요?
이것이에요.
자, 몇 살이에요?
일곱 살. 일곱 살이.
자, 일곱 살인데 이 친구는 이름 한번 물어봐도 되겠죠? 자, 나도. 자, 이리 오세요. 이름이 뭐예요?
세범이.
안 들려요. 다시 한 번만.
세범이.
새봄이는 새봄인데 이름이 잘 안 들렸어요. 한 번만 더.
세범이.
우리 새봄이는 집에서 항상 새처럼 짹짹짹짹 안 해요?
아니.
안 한대요. 자, 우리 새봄이 어머님이나 아버님 오셨나요? 자, 우리 어머님 앞에 오셨어요. 엄마 어디 있어요?
저기.
자, 새봄이는 아직 엄마를 못 찾고 있어요. 아, 엄마가 저기 있었어요? 여기서 저는 손을 흔들어서 여기가 엄마인 줄 알았어요. 아, 아버님이세요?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아버님이. 자, 몇 살이에요?
일곱 살.
몇 살이에요?
일곱 살.
어느 유치원에서 왔어요? 한 번만.
세솔.
자, 여기서 컨닝 시키셨어요. 원장님 나오세요. 이리 잠시 나오세요. 우리 원장님이 옆에서 새솔, 새솔까지만 들었어요. 자, 원장님 어느 유치원에서 나오셨어요?
네, 새솔 아델포레 어린이집입니다.
아델포레 어린이집은 어디에 있을까요? 박수 좀 이따가 치세요. 조금만, 조금만.
네, 대림 일동에 있습니다. 아델포레 아파트 안에 관리동에 있습니다.
자, 대림 일동만 귀에 들어왔어요. 자, 대림 일동에 이런 유치원이 있어요. 이런 유치원 맞죠? 어린이집인가요? 아우, 이런 어린이집이 있어요. 자, 우리 일렬로 쫙 서서, 일렬로 서서 우리 앞에 있는 어르신들께 어떻게 인사할까요? 자, 두 손 손 위로 올려서 사랑합니다 라고 인사 한번 해줄게요. 자, 사랑합니다. 자, 우리 천사들이 사랑합니다 하면 답변 어떻게 하실래요? 똑같이 손 올려서 나도 사랑한다. 자, 사랑 듬뿍 먹고, 자, 내려갈까요? 퇴장은 어떻게 할까요?
저, 저 이름이 뭐라 그러지? 이름이 이름.
김창수.
음악 좀 줄여주세요. 음악 좀 줄여주세요. 자, 우리 이 학생이 우리 어머니가 저기 오셨습니다. 저기 한번 보세요. 영등포구에서 애들이 일곱이에요, 일곱. 예, 칠남매를 두신 아주 다복한 가정 어머니 오셨는데 우리 아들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칠남매 멋지십니다. 어머니 가지 마세요. 축제 때 선물 있습니다. 자, 축제 때 꼭 드릴 테니 축제까지 가지 마시고 계십시오. 자, 저희 음악회가 끝.